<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저를 말할 것 같으면 음악을 너무 너무 사랑하는 아니지 다이오기를 일단 사랑해요. 그리고 음악을 너무 너무 사랑하는 민이고요. 아, 저는 아, 갑자기 카메라 앞에 서면 왜 혼자 말하기 뻘쭘하지 않니에요? 누가 필리핀에 계시는 어떤 그 느끼 트라고 하는 분이 있어요. 아, 닉네임 까먹었네요, 내가. 근데 안 볼쯤 해요, 저는. 왜냐고요? 아, 제가 국민학교 때부터요, 단상에 올라가서 아주 겁나게 멋지게 연설도 잘 했답니다. 상도 받았어요. 제가 오늘은 분갈이 안 보여주고. 아, 참! 저번에 제가 얘기한 거 있죠? 56살, 57살 개새끼띠인데요. 만으로 하면은 56살. 이거든요제 동생이어야. 저희는 어, 10남매. 아 오빠가 멀리 가셨으 별이 되셨으니까 9남매랍니다. 저번에도 말했지만 셋째 딸은요. 팔자가 뒤셔서 셋째 딸이에요. 이뻐서 셋째 딸 절대 아니랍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은 개소리고만 하고요. 저기 저의 그 지저분한 이거 있잖아요. 저는 항상 지저분한. <laughs> <laughs> 누가요? 어, 제 댓글에, 뭐라고 하냐면요. 엄마가 욕을 하드해서 자기는 욕을 안 하고 산대요 그래서 제가, 아, 나는 욕이 더 많다. 지금은 욕이 없는 영상이다. 하면서 오지 마시라고 했어요. 예. 저는 얼, 여러분, 운명, 은 운명이 있습니까? 운명이, 저, 자기가 개척해 나가는 거 아니에요? 개척해 나갔더니 운명이 저 같아요. 기다리세요. 잠시만요. 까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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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보여줬죠, 요거 요, 많이 커서 싸웁니다. 요거는 이제 뿌리가 날 때까지 기다리는 중이고요. 제가요, 원래 꽃을 싫어했거든요. 요렇게 많이 샀어요, 꽃을. 예, 꽃 이름은요, 몰라요. <laughs> 근데, 이렇게 합식을 했는데요. 이렇게, 어? 너진 거야? 이런 거는 이렇게 가위를 잘라주랍니다. 그러면 여기서, 꽃이 또힌다네요 그러니 제가 안을 키울 수 있겠어요. 안키우는 완전 똥손인데. 그리고 이년 말이에요. 아니, 물도 안 줬어요. 왜안 보이는 게? 야 물도 안 줬어요, 요안 줬는데 여기가 이렇게 물러 있어요. 제가 아, 다육 유튜버 보면서 많이 웃거든요. 웃는데 재밌어요. 나름 다육맘들은 다 그러실 거예요. 근데 이거 어쩔게요, 예, 예, 비싼 흙, 아이 미친년. 이 언니는 어, 차군데요. 지금 뿌리 내려갖고쨍걸린 음, 이거 저번에 제가 화분 멋있다고 그랬죠. 애꾸눈이에요, 부엉인데 발톱도 기, 굉장히 날카롭고요. 어, 여기다 삽목해주고 어, 물을 줬더니 좀. 찌글찌글 한게좀 없어졌네요. 요게 바이올렛이라는 아이인데, 꽃이, 이거 심고 제가 물을 바로 줬어야 되는데, 몰라서 안 줬더니 이렇게 뒤졌어요. 근데 요거, 어, 갈때물좀 주고 가요. 이, 요거 말이야, 요거. 바이올렛이, 이렇게 측세로 높이 이렇게, 아이씨, 어떤 게더 풍겨. 예를 들어, 요, 요렇게. 요렇게까지 키워. 올, 어, 저기, 올라오더라고요. 높이. 이토스카델리가 어, 언조가 저기, 어게인 어게인 다육이라고 하더라고요. 어게인이 어디에 붙었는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요 아이. 무서운 애꾸는, 조금 덜 무서운 애꾸는, 왜 이렇게 눈이 애꾼이 생겨 얘네 저 집에다가 장식해 놨다가 한밤중에 혼자 자고 일어나면 없타면 기절해요 무서워서 그리고 제가요 음. 미쳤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 꽃이 뭐다라 튤립 튤립 이 꽃은 아닌가? 이 꽃이 튤립이 출립. 이건 댕강했던 애 저기 화분이 컸는데 아쉬워서 여기다가 옮겨 싣고 아 댕강하고 나니까 여기 새끼가 있네요 지, 지 새끼만한 게 그리고 요거는 제가 옛날에 이제 아휴 이제 비켜 봐라 행복한 꽃그릇을 꼭또햇바닥꽃이네산 건데 요즘에는 행복한 꽃그릇 잘 나오더라고요 근데, 요게, 아메치스하고, 뭐, 복숭아 미인하고 섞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이게 뭔지 아세요? 아, 기억이 안 나네. 그, 그, 아이, 그 있다고 그래요, 그냥. 유니콘이요? 이게 자국, 참, 자국로안 떨어져요. 두 개였는데, 하나는 죽고, 아니, 세 개였는데, 하나는 죽고, 하나는 저기, 우르진 주고, 여기, 새개 하나. 이게 귀한, 귀 아이야, 유니콘. 작년 여름에, 이게 막, 8천원6천0 0원 판매되는 거고, 아 기절초풍할 뻔 했습니다. 선인장이 아이, 이 이야, 아이 꼽히려고 그래요. 여기가 지금, 제 거예요. 다, 보이죠? 여기. 저 끝에, 저기 사람 서 있죠. 거기는 제거 아니랍니다, 여러분. 어, 그리고요. 요거 이쁘죠, 요거. 보라색. 요게 이제, 어, 초봄이나 가을 되면요. 완전 보라색으로 변한답니다. 지금은 요렇지만. 요게 국민 아이인데요. 가격도 착해요. 만 원도 안 돼요. 근데, 이거, 다 군생이에요, 이게. 지주만한 것들도 있죠, 이런 거. 지, 줏, 봤냐고요? 아, 지가 줏이 어딨어요. 말이 그렇단 얘기지. 귀엽죠? 이쁘죠? 아, 이쁠 거예요. 음. 응. 금. 러블리 로즈 입고, 이제, 잘 자라고, 조금만, 이제, 합식해 주려고요. 얘도 뿌리 잘 났고 이랬더니, 얘는 왜 이렇게 어디 가갖고 엄청나게 터지고 왔나봐요, 저 없는 사이. 응, 얘 네, 이쁘죠, 선인장. 얘 예, 그때 보여드렸던 살구미인이 이렇게 컸어요. 얘도 진짜 지저만했는데 많이 컸어. 응. 얘는, 여기 옆에 있는 친구가 그래요. 샤워 좀 해주라고. 먼지가 뽀얗다고. 나 바쁘다 했거든요? 얘 진짜 먼지 뽀얗죠 근데, 토스카넬리처럼 이 손톱이 예술인 아이는 토스카넬리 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이 아이요? 이제 애가 이제 크느냐, 그죠 저쪽 옆에는 피멍이거든요 얘가 진한 핑크로 물드는 아이랍니다. 그리고요. 이쁘죠? 얘도 먼지로 홀랑 뒤집어 썼어요, 여러분. 코끼리 아저씨는 코가 발이래. 불라면 빨리 와, 팔로 끄지요. 이쁘죠? 눈깔이 짝짝이네, 이제 보니. 저거는 뭐야? 이빨이요? 모자까지 쓰시고, 멋있죠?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더 비싸요. 천돈 없어서 못 사요. 사장님이 주셨어요. 말잘 듣는다고. 어, 이것도 옆에 친구가 준 건데, 얘가, 뭐, 아메치스야, 뭐야. 뭔지 모르겠어요. 저도 국민이 있어요. 얘 이름, 이름이 뭐더라? 몰라, 뭔지. 얘, 얘는, 몰라요, 뭔지. 이게 다이 꼬지예요, 이 꼬지. 요요요 요기 있는데 모르겠어 이, 이 아이들 다 지금 뿌리 내리고 있는 거예요 뿌리 이것도 무슨 금인데 다 뿌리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응. 아 지금 뒤에 좀 소음이 있어도 이해 예, 바랍니다 원래 개 시끄러 워 재밌어요 그렇 이거는 내가 된강 이렇게 내가 국민 일를못 키우는 거야. 이거 된강 잘랐어요. 너무 잘라서 내 새끼가 올라왔네요요 잘린 요 데서도 두개 올라오고. 아니 누가 잘린 거냐? 어 얘가 잘린 거고. 원래 얘가 엄마네 초점. 얘 얘가 두개 달렸네요. 여기. 음. 얘는 빨리 좀큰키울려면요또 한여름에는 이런 사각진 풀분보다 이런 분이 아 아이들이 안 죽어요 그리고 얼굴 두개 분지, 분지하고 있는데 얘도 좀 고가의 아이인데 이름은 밝힐 수 없어요 왜냐 누가 베껴 가거든요 요기로 너블리로즈 여기 저기 어디 보, 보, 보여요? 동그랑땡 저기도 너블리. 그니까, 러 뭐, 제께. 이거 보이십니까? 요게 세, 세 개를 옆에. 지인이 줬는데, 하나가 어느 날 부러졌더니, 그 애를 어디 갔다 는지 모르겠네. 아, 여기도 금 있습니다. 금. 금. 이거 보이세요? 이거 다잘려놓은 거예요. 새뿌리 받으려고. 아니, 이거는 자국이고, 자국. 어. 올라왔다. 오, 안 올라왔다. 이거, 말랑말랑한데, 다음 주에는, 음, 그냥 다 심어주려고요. 요년요? 얘도, 이 건데, 딴 데로 옮겨주려고. 아, 나 국민이 있는데, 여기, 유 아이, 이름은 뭔지 모르겠어요. 이, 이 아이가 샤론 스톤 군생이에요 군생. 근데 군생인데 제가 한세개 따갖고 제가 나눠줬어요 요거요 아이 아, 진짜? 제피로즈. 그리고 저의 이 흙을 안 갖다 버리고 이렇게 저의 지적을한아 안... 지금 또 입고 중이에요. 이 안에도 엄청 많아요 저희 안보여? 이 옷을 실었는데 이렇게 요즘에 영상보면 시골영상 나오고 초가집 나오고 장독대 보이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얼른 빨리 시골 가서 살아야 되는데 그렇게 데려오나? 억센, 파 여러분, 혹시, 그, BMK의 야네라고 아세요? 음악 하시는 분들? BMK의 야네가, 아, 저는 그거를 들어도 들어도 질리지 않더라고요. 너무 좋아요, 그 노래. 근데, 어려워서, 올라리오? 새끼들 참 뭐같이 나오네, 봉시 같은 게. 올라리오? 예요! 어. 벌써부터 물 주고 안틀어졌더니 유지랄로 돼 유지랄로 사 가지 밥 말아 먹었을 때 이거 얘 이름은 모른답니다 아메치스 아니래요 그냥 동그랑 땡이라고 불러 주죠 뭐 멋있죠 끝내주죠 차즈면 <laughs> 얼굴은 안 나올 거예요 여기 이제 보이나? 저번에 누가 요거를 용신목 천안과 나발인가 그 거시기 보여줬는데 금 값은 비싸다고 그랬는데 저는 요거 금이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네, 요거는 수제분이라 아주 고가의 분이에요 언니 좀 나중에 하려는데? 그거 몬스톤이잖아아 이거 몬스톤이래요 몬스톤 아 몬스톤 몬스톤이구나 네, 나중에 이쁘게 단장하고 나갈게요 네. 옆에서 뭐라고 떠들든지 말든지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가 요요아 이죠요 맥라이지 요거를 지렁이 분투에 좀 심어봤어요 근데 아쬐끔했었거든요 많이 컸어요 근데 통통하게 올라오네요 아가 얘는 얘는요 아 지금 적심할라니 진짜 너무 늦었어 이좀봐 해벌레 해. 하고. 살을까? 말까? 죽을까? 아이, 귀찮아. 그냥 죽을래. 이런 느낌? 응. 지금까지 저, 문, 난이들 보여드렸고요. <laughs> <laughs> 여러분, 제 채널은 욕이 많아요. 저 인정해요. 근데, 열심히 살고 잘해도, 아, 계속 같은 건 어떡해요? 아프고. 딱 처먹고, 졸리고, 자고, 그, 저, 얼마 안 되는 돈 벌라고 일러드니고 어. 욕을 안 하면 진짜 죽겠다니까, 열받아서. 그, 제 채널에 욕하는 게 싫으면 안 오셔도 돼요. 아니, 선생님들 빼고요. 근데, 많으신 분들이 원래 하던 대로 하래요. 근데 가끔씩 그런 분이 있는데, 오지 마세요. 그럼요. 끊을게요? 아니, 뭐, 전화야? 아, 나는 맨날 끊을게요. 이게 습관이 돼서. 어. 오늘도 손톱은 여전히 지저분합니다. 세수는 오늘 안 했습니다. 언제 했냐고요? 저번주 금요일 날 했나봐요. <laughs> 딱끔되지 음. 또 배워요. 욕한다고 뭐라고 하지 마세요. 쟤는 짱 무섭죠? 안녕히 계세요.